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주일성수, 주일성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 스티븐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의 재벌이었는데요. 어느 날 직원들에게 주일날 나와서 선박에 이 짐들을 이렇게 내리라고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러자 직원 중 한 명이 공손하게 나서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셨기 때문에 주일날 일을 할 수 없다고. 또 교회에서 맡은 일이 많아서 교회에 가야 한다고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럴 때 스티븐 씨가 그러면 회사를 그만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청년이 또 이렇게 얘기했지. 그러한 것은 이미 각오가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연세가 드신 어머니가 계시기 때문에 어머니를 봉양해야 하지만 주일에는 일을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이 회사에서 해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동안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서 온 시내를 다녔지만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때 한 은행장이 스티븐 씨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은행원 하나를 구해야 하는데 추천을 좀 해달라고 전화를 한 것이었습니다. 스티븐 씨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직장에서 해고된 그 청년이 생각이 난 것이었습니다. 주일 성수를 위해서 신념과 뜻을 바꾸지 않은 그 청년, 비록 나는 그를 해고했지만 그 사람이면 은행 일을 잘 맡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은행장에게 그 청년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이 청년은 주일 성수 문제로 은행장에게 발탁이 되어서 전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일 성수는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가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은혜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주일 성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복을 받아 땅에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부터 8주 동안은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라는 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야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 비결을 알 필요가 없습니다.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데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8주간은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써 복을 받게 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큰 제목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가 되는 것이고요. 오늘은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의 첫 번째 말씀으로 주일 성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 중 첫 번째는 주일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주일을 잘 지킨다는 것은 주일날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20장 8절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했습니다. 먼저 본문의 안식일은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인 일요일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주일, 일요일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이어져서 오늘날 일요일, 주일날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안식일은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0계명 중에 이제 4계명에 해당하는 말씀인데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 어떠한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안식일 하루를 특별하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말씀했죠. 오늘날로 말하면 안식일 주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다시 우리가 기억을 한다면 주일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 위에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주일 성수를 잘해야 되는데 주일 하루를 온전히 떼어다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 방법 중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쉬라고 하셨는데요. 물론 안식일의 의미 중에 이제 쉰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가 6일 동안은 힘써 일하고 안식일이 되면 휴식을 취해야 하는 것이죠. 물론 안식일 계명에 이제 쉼의 의미가 담겨 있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일주일 중 하루는 쉬는구나, 그 차원에서 안식일 계명을 지킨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의 삶 가운데서 안식일이 되면 모든 것을 멈추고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본문 11절에 보면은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구별하여서 거룩하게 하셨다. 이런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룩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구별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6일과는 전혀 다르게 특별하게 구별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거룩하다는 의미는 또한 깨끗하다라는 의미가 또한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을 구별해서 드리는데 온전히 성결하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하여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거룩한 날인 것을 기억하고 그날을 하나님의 날로 여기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리는데 그러한 일들 중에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또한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거룩하게 여기신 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우리가 거룩히 지키기 위해서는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중요한 것이죠. 주일이 하나님의 날인 것을 기억하고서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되는 일이죠. 이사야 43장 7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가리켜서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예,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뭐라고 하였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른 피조물과는 다르게 인간은 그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존재로 창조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땅에서 산 동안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일생 동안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간다 할 정도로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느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목적, 또한 찬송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셨습니다. 이런 것을 보았을 때 사람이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함인데, 특별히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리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이면 어떠한 일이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일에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사람의 본분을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사람의 본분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인 것을 기억하고 그 중에 대표적인 일이 예배인 것을 또한 기억하며 주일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죠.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또 예배라는 뜻이 예를 갖추어 절을 한다는 뜻인데 자신을 낮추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와 자신을 낮춤으로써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고 섬기기 위해서 찬송으로 영광 돌리는 이외에도 하나님께 나오는 그 수고로움으로 수고하고 또 하나님께 나 자신을 바치면서 자신을 희생하는 일이 또한 필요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섬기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일이면 다른 어떠한 일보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주일이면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영광을 올려드림으로써 하나님을 잘 섬기고 땅에서 사는 동안에 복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주일에는 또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주일에 성전에 모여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욱 잘 섬기기 위해서 성전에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이 더욱 기쁘게 받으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나와 성도들과 함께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가피한 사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일에 교회에서 모여야 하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성도와 함께 모여 영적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성전에 함께 모여야 영적으로 더 귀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장작불이 나무 토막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면 그 불이 꺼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장작불이 한데 모였으면 불이 활활 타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교회에서 함께 모여야 믿음이 크게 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모여서 삶을 나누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일이 되는 것이죠. 또 함께 말씀을 배우고 함께 또 기도를 하는 일, 이러한 일을 통해서 영적으로 크게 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에서 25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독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에 서로 돌아보라고 말씀했습니다. 교회에서 성도가 서로를 돌아보는 일이 중요합니다. 성도의 서로의 형편을 함께 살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힘든 일이 있으면 위에서 함께 기도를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성도가 서로 붙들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교회에 이제 중직자들이 있습니다. 순장님들이 계십니다. 주일학교에는 또 교사들이죠. 그러면 그 교회에서 또 교회 출석을 조금씩 이렇게 빠지게 되는 성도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될 때 그 성도들을 잘 돌봐줘서 교회로 인도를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붙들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와 또 권면으로 이 교회 성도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역할을 해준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그 일을 통해서 성도를 살릴 뿐만 아니라 성도를 믿음의 사람으로 귀하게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10장 25절에 모이기를 피하는 어떠한 사람들처럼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더욱 그리하자라고 한 것은 모이기를 더욱 힘써야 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들 같이 하지 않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더욱 모이기를 힘쓰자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처럼 성도들은 교회에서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모이기를 힘써야 함께 신앙을 생활을 함으로써 믿음이 함께 성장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씀으로써 믿음이 항상 함께 성장해 나아갈 때 성도들이 저마다 영적으로 귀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귀하게 세워질 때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도 더 큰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주일을 잘 지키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주일이 되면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회에서 모이기를 힘씀으로 말미암아 성도가 함께 영적으로 귀하게 세워져 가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더 큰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더욱 성장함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더욱 충만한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주일을 잘 지킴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한 영적으로 귀하게 세워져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도 더 큰 축복을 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